안녕하세요. 저는 Patrick입니다. 영어 공부를 하면서 단어를 암기하는 것이 어렵지 않았나요? 저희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AI 기술을 활용한 영단어 학습 시스템을 개발했습니다. 이 시스템은 매일 짧은 시간만 투자하면서도 효율적으로 영어 단어를 학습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우리는 학생들이 시간을 아끼면서도 영어 단어를 완벽하게 습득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이 시스템은 인공지능을 이용해 학생들의 학습 상황을 분석하고 그에 따라 맞춤형 학습 자료를 제공합니다. 이를 통해 학생들은 자신의 능력에 맞는 적절한 학습 속도와 방법을 찾을 수 있습니다. 또한 이 시스템은 쉽고 직관적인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제공하여 학생들이 쉽게 학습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또한 모바일 기기에서도 사용 가능하여 언제 어디서나 영어 단어 학습을 계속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시스템은 실시간으로 학생들의 학습 상황을 모니터링하여 학생들이 학습하면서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다양한 피드백을 제공합니다. 이를 통해 학생들은 더욱 자신감 있게 학습을 계속할 수 있습니다. 우리의 목표는 학생들이 영어 단어 학습을 쉽고 재미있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. 학생들의 학습을 돕는 AI 기술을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